할렐루야. 예, 오늘 이렇게 또 금요일 저녁 일, 일주일의 일과를 마치고 아마 몹시 피곤할 시간일 텐데 또 주님께 나와서 기도하며 예배하고 찬송하고 아, 말씀 듣는 여러분들 심령 속에 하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부터 십오 절까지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한 절씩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clears throat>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같이 봅니다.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아, 우리 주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셨죠. 제자들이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이것은 제자들이 예수님께 구한 모든 것 가운데 가장 잘 구한 것이다. 왜냐하면 우리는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도 알지 못하는 그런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죠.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어, 그런데 이 주기도문의 첫 번째 구절이, 주기도문은 아주 그 뭐랄까 과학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구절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누구에게 기도한다 하는 그 대상을 분명히 하고요. 그 다음에 간구가 세 가지, 세 가지 이렇게 나누어요. 첫 번째 세 가지는 어, 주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기 원하고, 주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하고, 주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한다. 모두 주님에게 관계된 거죠. 그 다음에 네 번째부터 여섯 번째까지 또 세 가지의 간구가 있는데요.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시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않고 악에 빠지지 않게 하소서. 이렇게 세 가지 주님에 대한 간구, 그 다음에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한 간구, 그리고 세 가지 우리를 위한 간구, 그리고 맨 마지막에 문을 닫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니다. 이렇게 문을 닫아요. 그래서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한 세 가지의 간구, 우리를 위한 세 가지의 간구, 마지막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있습니다. 송영으로 끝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기도의 대상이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걸 살펴보고요. 다음 주 수요일 날은 당신, 주님에 대한 간구, 그 다음에는 우리에 대한 간구, 또 마지막으로 송영, 이렇게 살펴보면 주기도문을 공부하게 되겠습니다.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는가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누구에게 기도하는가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이분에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무슨 뜻일까요? 우리 지난주에, 지난 시간에 두 가지의 잘못된 기도를 이야기했잖아요. 첫째는 유대인들의 위선적인 기도, 남에게 보이기 위한 기도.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방인들의 중언부언하는 말만 많이 하면 들을 줄 아는 기도. 이 두 가지를 말씀드렸잖아요. 왜 이렇게 잘못된 기도를 드리는가 하면 기도의 대상이 잘못돼서 그런 거예요. 만약에 유대인들이 정말 기도의 대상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는 것을 알았다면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하지 않을 것입니다. 만약에 이방인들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기도한다 하는 사실을 알았다면 어, 누군지도 모르는 대상에게 중언부언 말만 많이 하면 거기 누구 계시면 들어주세요, 이렇게 하는 기도는 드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너무 좋은 말이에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 세 가지로 되어 있는데요. 첫째는 아버지여, 두 번째는 하늘에 계신, 세 번째는 우리. 이 세 가지를 하나씩 하나씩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버지라고 말할 때 아버지는 무슨 뜻입니까? 원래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기 시작한 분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가리켜서 나의 아버지 혹은 아바 아버지, 아빠 아버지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그렇게 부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과거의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너무 높은 분으로, 초월적인 분으로, 거룩하신 분으로, 무서운 분으로 알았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아빠, 아버지, 친근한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어, 아버지 하면 우리 어떤 생각이 드세요? 오늘날 우리 아버지, 우리나라에서의 아버지의 위치는 조금 초라한 것 같아요. 영국에서요, 음, 조사를 했대요. 백두 개 나라 사만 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는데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영어 단어가 무엇이냐 이렇게 물었대요. 일 위가 뭘까요? 일 위가 마더, 엄마입니다. 이 위는 열정, 패션. 삼 위는 스마일, 미소. 사 위는 러브. 뭐 이렇게 이제 쭉 순위가 매겨져요. 아버지는 몇 위쯤 될 것 같아요? 아버지는 놀랍게도 칠십 위입니다. 뭐 막대사탕, 바나나, 캥거루 이런 것보다 더 뒤에 가 있어요. 아버지는. 아마 아버지가 식구들 잠에서 깨기도 전에 일터에 나갔다가 밤늦게 돌아오고 좀 아버지가 소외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요새는 돈도 아빠가 안 주잖아요. 엄카, 엄마 카드를 쓰잖아요. 그러니까 엄마가 더 권세가 있는 분으로 생각하는데 한 한 세대, 두 세대 전만 해도 그 아버지는 농경 사회에서의 아버지는 그야말로 힘과 지혜의 상징이었습니다. 언제 씨를 뿌려야 하고 언제 김을 매야 하고 언제 거름줘야 하고 언제 추수해야 하는지 아버지밖에 몰라요. 아버지는 누구보다도 힘이 세고 누구보다도 손재주가 많은 분이었습니다. 저희 어렸을 적만 해도 아버지가 월급날이 되면 두툼한 월급 봉투에다가 통닭 한 마리 전기구이 사가지고 또 식구들 보는 앞에서 엄마에게 탁 건네는 이 모습이 어, 얼마나 자신의 차인지 몰라요. 근데 지금은 다 통장으로 들어오고 통장에 스쳐가서 엄마 통장으로 다 들어가고 이렇게 하니까 아버지의 권위가 좀 땅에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아버지란 말은 무슨 뜻일까요? 아버지는 당연히 존재의 근원이지요. 우리 우리 마치 우리 아버지가 존재의 근원인 것처럼 그 아버지를 거슬러 올라가고 올라가고 또 올라가면 맨 끝에 하나님이 계시죠. 우리를 만드신 분이죠. 엄마가 아기를 배긴 뱄지만 어, 또 낳아서 기르긴 길렀지만 그러나 아이가 자라는 데 필요한 모든 것들은 다 외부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로부터 공급이 됩니다. 어, 우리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모든 만물을 파악하고 지배할 수 있는 지성을 가진 분이죠. 이 지성의 근원입니다. 또 감성의 근원이기도 해요. 우리 마음에 일어나는 아주 미묘한 감정들이 있잖아요. 이것들의 근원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을 품을 수 있는 넓은 인격, 또 우리 안에서 솟아나는 양심의 소리, 또 아름다움을 사모하는 마음, 영원을 추구하는 마음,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이런 것들은 신적 기원을 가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존재의 근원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분이죠. 우리가 앞으로 살피겠지만 마태복음 육 장에 보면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하늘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공급하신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해요. 아유, 하나님께 맨날 뭐 달라고 기도하는 거 이거 잘못된 기도다. 하나님께 달라고 할 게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해드릴까요? 이렇게 말하는 게 좋은 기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요. 이거 상당히 그럴듯한 얘기 같지만요, 옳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건강하게 해주지 않고 물질을 주지 않고 일용할 양식을 주지 않는다면, 용서해 주지 않고 죄를 이길 힘을 주지 않는다면 어, 그러면 우리가 잠시도 설 수 없습니다. 건강을 주지 않으면 당장이라도 어, 우린 넘어지고요, 신앙마저도 잃어버리게 됩니다. 물질을 주지 않으면, 지혜를 주지 않으면 대번 실수합니다. 은혜 주지 않으면 신앙을 유지할 수조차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지 않으면 우리의 의지력을 가지고 절대로 악한 자를 대적할 수 없어요. 그래서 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 이 공급자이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요, 늘 하나님께 작은 일에서부터 큰 일까지 간구합니다. 차를 운전하기 전에 주님, 제 손을 붙잡아 오늘도 사고 당하지 않도록 나를 도와주세요. 공부할 때 지혜를 간구하는 겁니다. 모든 이 만물의 법칙을 다 아시는 주님께서, 과학을 잘 아시는 주님께서, 영어 잘 아시는 주님께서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우리 일을 시작할 때도 기도하고 시작하죠. 사람을 만날 때도 하나님, 오늘 제가 이 사람 만나야 되는데 무슨 얘기를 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물어보고 간구합니다. 그리고 시작합니다. 가능하면요, 교회에 와서 기도하는 것 참 좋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집회에 있을 때도 교회에 와서 기도하고요. 집회 없더라도 음, 시간 될 때마다 지나가다가, 퇴근하다가, 출근하다가, 시장 보러 가다가 예배당에 들려서 어, 기도 한마디 드리고 가는 것이죠. 시간 없으면 교회 십자가라도 한번 쳐다보고 우리 하나님 어, 거기 계시죠? 예, 기도하고 돌아가시면 좋아요. 또 우리 하나님은요, 어떤 분이에요? 용서하시는 분입니다. 용서하는 분. 사람은 실수를 하지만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분입니다. 죄 지은 아들이 돌아올 때 그 아들을 기다리고 있다가 환대하고 용서하고 맞아주시는 사랑 많으신 분입니다.
가장 감명 깊은 성경의 이야기 하나를 꼽으라고 하면 바로 탕자의 비유를 들 수가 있죠. 거기 아버지의 마음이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아버지의 재산을 다 탕진해버린 저와 여러분 같은 사람들, 그분들을 맞아주시는, 아직도 거리가 먼데 기다리고 있다 보니까 눈이 다 멀었는데도 그 아들을 향한 그 눈은 열려 있습니다. 아들의 걸음걸이만 보고서 달려갔어요. 체면 불구하고 위신 팽개치고 달려갔습니다. 목을 안고 입을 맞추었어요. 돼지와 함께 살다 왔기 때문에 얼마나 그 몰골이 더럽고 냄새가 나겠어요. 그렇지만 게으하지 않습니다. 그를 붙들고 안아줍니다. 가장 좋은 옷을 입히고 신발을 내다 신기고 살진 송아지를 잡아 잔치를 베푸는 분입니다. 환대하시는 아버지, 우리를 위로하시고 그리고 용서하시는 아버지이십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나와서 간구할 때 이걸 똑바로 알고 간구하면 복이 있습니다. 모든 존재의 근원, 모든 좋은 것들의 아버지, 그분께서 저에게 오늘도 선물을 공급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죄짓고 타락하고 방탕하고 하나님 뜻에 맞지 않게 살고 있지만 오늘도 나를 멸시하지 않으시고 나를 물리치지 않으시고 맞아주시는 그 아버지께 나아갑니다. 간구하시는 그 주님께 나아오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아버지는 두 번째로 하늘에 계신 아버지이죠. 하늘에 계시다 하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저기 우주선을 타고 로켓을 타고 올라가면 언젠가 만나는 그곳이 하늘일까요? 유대인들은요, 하늘을 셋으로 구분했어요. 세 단계의 하늘이 있다. 첫 번째 단계의 하늘은요, 대기권이에요. 새들이 날아다니는 하늘입니다. 두 번째 하늘은 해와 달과 별이 위치한 그보다 높은 하늘이에요. 세 번째 하늘은 영적인 하늘인데 무한하신 영원하신 하나님이 계시는 저 높은 하늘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세 번째 하늘은요, 공간적으로 멀리 있다기보다는 영적인 나라, 보이지 않는 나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첫 단계 하늘은 대기권, 새들이 날아다니는 곳. 두 번째 하늘은 해와 달과 별이 있는 저 무한한 우주 공간. 세 번째 하늘은 보이지 않는 곳인데 그 보이지 않는 영적인 공간은 사실은 바로 우리의 곁에 있습니다. 언제든지 그래서 우리는 눈을 감고 영적인 세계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 하늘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그 하나님이 무엇을 하실까요? 우리 주기도문에 보면 나오는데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런 간구가 있잖아요. 거기 보면 하늘은 어떤 곳이에요? 하나님의 뜻이 완전하게 이루어지는 곳이죠. 이 땅은 가난과 슬픔과 고통과 혼란이 가득한 곳이지만 저 하늘은 그런 곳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이렇게 부를 때는 하늘에 계신 그 하늘을 통치하시는 그분께서, 다스리시는 그분께서 우리도 다스려 주십시오, 이렇게 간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이 땅 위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구하면 아버지께서 죄악 가득한 이 세상을 마치 하늘나라처럼 회복시키십니다. 이것이 이제 다음 시간에 제가 이야기할 텐데 주기도문의 첫 세 가지의 간구입니다. 요즘 말로 말하면 하늘이 컨트롤 타워예요. 들어보셨어요? 컨트롤 타워. 무슨 재난이 일어났다, 지진이 일어났다, 뭐, 예? 사람이 많이 죽은 참사가 일어났다. 그러면 청와대가 컨트롤 타워냐, 뭐 안보실이 컨트롤 타워냐, 뭐 이런 거 여러분 티비에서 보셨죠? 컨트롤 타워가 뭐 하는데요? 모든 것을 정보를 수집하고 결정을 내리고 시행을 명령하는 그곳이 컨트롤 타워잖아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서 그 뜻을 이 땅에서 이루어 주십시오, 이렇게 간구할 때 바로 그 하늘이 컨트롤 타워입니다. 그 컨트롤 타워의 맨 끝에 앉아 계신 아버지께서 이 땅을 다스려 주십시오, 이런 간구입니다. 하나님, 이 땅은 고통과 슬픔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 계신 곳은 그렇지 않겠지요. 하나님, 이 땅에는 전쟁의 소문이 들립니다. 군비를 경쟁하는 시대가 되었어요. 힘과 힘이 마주치는, 남과 북이 마주대하고 중국과 미국이 서로 싸우려고 하는 이런 때가 되었습니다. 평화의 왕이신 그분, 하늘에는 평화가 있는데 그 평화의 왕께서 이 땅을 다스려 주십시오. 모든 전쟁을 물리쳐 주십시오. 이렇게 간구할 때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는 이 땅에 살면서 너무 힘들고 지쳤어요. 육신과 영혼이 병들었습니다. 성한 곳이 없어요. 도와주십시오. 하늘의 평화와 위로를 제 마음에 임하게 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면 하늘나라의 평화가 임하고 내 영이 잠시 하늘나라 주님과 같이 있습니다. 하늘의 영광을 맛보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냥 하나님이 아니라 아버지께 기도하는데, 그냥 아버지가 아니라 어떤 아버지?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기도할 때 그 하늘에서 컨트롤 타워에서 이 땅을 보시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이렇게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요, 하늘나라에 있는 저 하나님 계신 그 하늘나라의 지점이 교회인데, 하나님 우리 교회가 우리 주님 원하시는 교회가 돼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간구해서 응답 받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입니다. 우리말 주기도문에는 우리라는 단어가 몇 번 나오지요? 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그다음에 어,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소서. 여섯 번 나오잖아요. 근데 그 영어로 한번, 영어 잘 하시면 하여튼 영어로 <laughs> 이 주기도문 들어보면 이, 아, 우리, we, our, 그죠? 우리 아버지 하는데 our라는 단어가 아, 아홉 번이 들어가, 아홉 번 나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다음에 오늘날 우리에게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니 우리도 우리에게도 우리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고 다만 악에서 우리를 구하옵소서. 이렇게 아홉 번의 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마 주기도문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단어가 우리라는 단어이죠. We, our, us 이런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주기도문은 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여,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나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내 가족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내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그게 아니에요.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옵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의 기도문인 것입니다. 그럼 돌이켜보면 우리의 삶은요, 마치 이 옷감이 날줄과 씨줄로 이렇게 얽혀 있는 것처럼 사람들로 얽혀 있는 그런 삶이에요. 그죠? 수많은 사람들의 그 영향력이 어, 내 신앙과 내 삶의 날줄과 씨줄처럼 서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을까? 어떻게 신앙을 가지고 살아왔을까요? 저도 생각해 보면 초등학교 때부터 제가 이제 주일학교 다녔을 거 아니에요. 그때 어, 선생님들이 계셨어요. 어떤 선생님 이제 송, 성이 송씨라는 것만 기억나요. 근데 이름은 기억 안 나는데 초짜, 아마 이제 갓 고등학교 졸업한 분 같아요. 초짜 하나도 몰라. <laughs> 그냥 이렇게 공과책 이렇게 들고서 이제 읽는 거예요. 애들 얼굴도 못 봐요. 못 마주쳐. 떨려가지고서. 예, 예. 그래서 제가 어린 마음에도 야, 이거 진짜 이 초짜구나. 이렇게 하나도 모르면서 그냥 읽는구나. 이런 느낌을 제가 아, 가졌었습니다. 어, 그러나 어쨌든 어, 그분이 저를 가르쳤어요. 분명해요. 고등학교, 중고등학교 때는 어, 그때 당시 이제 선생님들이 많지 않았잖아요. 그래가지고 고등학교 삼 학년 라신데 어, 그 선생님이 어, 설교도 수요 예배 때 설교 같은 거 하고 막 이랬던 어, 기억이 있습니다. 중학교 시절 때 학생들 이렇게 모여서 성경 읽고 어, 노래하고 이렇게 했는데 새벽 기도 마친 후에 담임 목사님이 오셔가지고 우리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 주면서 저보고 넌 커서 목사 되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아, 난 목사 돼야 되겠구나 <laughs> 이렇게 결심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에게 성경 공부를 가르쳐 주시고 기도의 모범을 보이시고 기적을 체험하게 하고 함께 기도해 주고 야단쳐 주신 여러 교역자님들, 선생님들, 선배님들 수십 명 있어요. 지금 제가 이렇게 중년이 좀 늦어, 늦은 중년인데 되어서도요, 지금도 배우고 지금도 친구들과 대화하고 그들의 신앙으로부터 본받고 또 성도들의 기도를 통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미 천국에 가신 분도 있고 어, 또 어떤 분 살아계신 분도 있어요. 천국 가면 심심하지 않을 것 같아요. 하도 많으니까 그분들이 만나서 옛날 얘기 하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어, 우리의 신앙을 돕는 분들이 이렇게 나에게 직접 내가 생각나는 영향을 받은 분들만 있는 것은 아니에요. 이름도 모르는 사람이 우리에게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우리 민족이 복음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수천 명의 선교사가 한국 땅을 밟았거든요. 가난하고 더럽고 냄새나는 땅입니다. 수만 명 사는 서울, 평양과 같은 도시인데요. 하수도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 대문 밖에다가 아침 되면 이거 막 다 갖다가 오물을 버리는 겁니다.
그 냄새가 얼마나 심했고 병균이 얼마나 득실거렸을까요? 이 발달된 자기 나라의 문명을 버리고 우리나라에 와서 산 겁니다. 이들을 물질적으로 돕기 위해서 미국의 권사님들이, 아주머니들이 바자회를 하고 뜨개질을 해서 푼돈을 모으고 헌금을 하고 모금을 해서 한국에 보내었습니다. 그 돈을 가지고 학교를 세우고 병원을 건립하고 선교사들을 보조해서 오늘 우리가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에게, 우리라는 말이 이런 뜻이에요. 우리가 다 같이 신앙의 공동체. 우리 흥광교회에서도 아마 여러분들의 신앙이 서로 얽혀져 있을 것 같아요. 저분이 나의 신앙의 모범, 롤 모델입니다. 내 멘토가 됩니다. 내가 어려울 때마다 가서 물어보고 기도해달라고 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어려운 일 있으면 함께 손 맞잡고 기도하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주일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서로 동료가 되어서 성가대에서 찬양하고 또 찬양단 서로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서로가 서로를 붙들어주고 일으켜주는 관계입니다. 날줄과 씨줄로 다 엮여 있어서 그래서 어, 이 중에 어느 하나도 빠지면 안 되는 신앙생활에 손해가 가는 이런 공동체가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나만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때는요, 나에게, 우리 가족에게 먹을 것을 주옵소서, 그것도 포함하지만요, 어, 우리 교회 공동체에 속한 식구들을 돌아보면서 가난한 사람이 있는지 살피는 것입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굶주림이 없어야 됩니다. 모두가 배부르게 될 때까지 우리의 기도를 멈추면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오니 우리의 죄도 용서하소서라고 기도할 때요, 나에게 죄 지은 사람 용서했다, 아, 딱 끝났다, 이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 전체가 용서와 관용으로 가득한 세상이 되게 해주십시오. 세상에 폭력이 난무하는 세상이 되었는데 이 세상을 하나님 평화롭게 바꾸어 주십시오. 이런 기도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고 악에서 우리를 구하옵소서. 이렇게 할 때, 어, 나 오늘 시험 안 들었으니까, 나 악에 안 빠졌으니까, 나 술 담배 다 끊었으니까 됐다, 이렇게 생각할 것이 아닙니다. 내가 시험에 빠지지 않았다고 해서 다 기도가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나뿐만 아니라 세상에서 유혹을 받아서 타락한 그 많은 사람들, 또 정욕에 빠진 사람들, 돈 때문에 문제가 생기고 어, 감옥에 가야 하고 이런 유혹하는 것들이 많은 세상이잖아요. 이런 세상을 바꾸어 주옵소서 하는 기도가 바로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소서, 우리를 악에서 구하소서 하는 기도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 오늘 우리가 기도하러 모였잖아요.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의 대상이 누구인지, 누구에게 기도하는지 하는 것을 분명히 알고 믿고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아버지와 같은 분, 친밀한 분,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에게 모든 좋은 것들을 공급해 주시는 그분이시다. 그분은 하늘에 계셔서 우리의 삶을 컨트롤하고 그 하늘의 뜻을 이 땅 위에서 펼칠 수 있도록 돕는 분이시다 하는 것을 알고 그분께 간구합시다. 나만 위해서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우리 흥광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어, 찬송 한 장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